안녕하세요. 반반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권리당원과 대의원에게 동일한 표를 부여하는 일 인 일 표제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내부 의견과 절차 논란이 이어지면서 최종 결정은 일주일 미뤄졌습니다. 먼저 한겨레는 졸속 추진 논란을 중심으로 상황을 설명합니다. 회의 과정에서 절차가 충분하지 않았다는 반대 의견이 나왔고 일부 당원들은 소송 얘기까지 꺼냈다고 전합니다. 정청래 대표가 논란 확산을 우려해 과정을 잘 관리하겠다며 일정을 미뤘다는 점에 집중합니다. 또 수계 부족과 지역 대표성 문제 등이 내부에서 지적됐다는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반면 경향신문은 더 직접적인 갈등을 부각합니다. 정청래 대표가 너무 빠른 개혁 스타일로 계속 내부 반발을 사왔다는 평가를 강조합니다. 이번 개정이 대표 연임을 염두에 둔 포석이라는 시각도 소개하며 당 안팎의 견제 흐름을 더 강하게 다룹니다. 여러 지역 조직의 비판과 최고위원들의 공개 반대도 비중 있게 전했습니다. 두 보도 모두 연기 결정은 전했지만 한쪽은 절차 논란, 다른 쪽은 리더십 논란에 무게를 둔 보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